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좀 치명적인 버그가 발생을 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버그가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거래소에 올라와 있는 미감정 아이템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의 룬을 미리 알 수 있는 그런 버그가 지금 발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거를 지금 올라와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전설 지금 아이템이 올라와 있잖아. 근데 지금 감정이 안 돼가지고 어떤 룬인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도감을 보시면 룬이 이렇게밖에 안 열려 있어요. 하나밖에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 텅텅 비어 있잖아요, 전설 룬들이. 그런데 제가 지금 제작을 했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 제작에 들어가서 방어구를 제작을 했다고 칩시다. 이거를 제작을 했어요. 제작을 했는데 전설 미감정 신발이 뜬 거야. 그런데 이거를 감정하기 전까지는 룬을 몰라야 하는 게 맞잖아요, 원래라면은. 그런데 도감에 자동으로 이제 등록이 되는 거예요. 감정을 하지 않았는데. 만약에 이 붉은 맹약이 아니라 뭐 격통 같은 룬이 저 비감정 전설 아이템에 되어 있다고 쳐봐요. 감정을 하지 않았는데. 그럼 이 격통 룬이 활성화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저거를 굳이 감정을 하지 않아도 어떤 룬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또 내가 다른 아이템을 제작을 했는데도 전설이 떴어. 근데 여기 룬 도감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 생존 본능이 활성화가 돼 있네? 나는 먹은 적이 없는데? 그러면은 그 아이템은 생존 본능 룬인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지금 이게 문제가 되고 있냐면은 미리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작을 했는데 바위거인이네? 그러면은 좋은 거잖아. 그러면 내가 쓰고 딱 보고 있다가 어? 뭐야? 뭐 이런 원소술사나 좀 구린 룬들 있잖아. 뭐 반작용 이런 룬들 안 좋잖아요. 그럼 이게 활성화가 됐네. 반작용이? 아, 별로 안 좋잖아. 그러면은 거래소 올려 파는 거야. 왜냐면 구매하는 사람은 모르잖아요. 물론 이거를 모르고 그냥 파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분명히 이런 식으로 해서 악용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한 단계 더 스텝을 밟아보면은 이것까지 가능한 거죠. 보면은 거래소에 전설 아이템들이 막 올라가 있잖아. 그거 중에서 좋은 것들이 무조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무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무기 쪽으로 보면 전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은 딱 봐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무수한 담금질, 이게 딱 활성화가 된 거야. 그럼 이거 좋은 룬이잖아요. 무기 룬 중에서도 뭐 천자루의 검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이런 것들은 무조건 1 티어 무기 룬이기 때문에 비쌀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안 쓰고 현거래를 해버리는 거죠. 뭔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미 나는 이거를 확인을 해가지고 이거인 걸 확인을 했어. 무수한 담금질 천자루의 검. 그럼 이걸 필요한 사람한테 내가 거래소에 올릴 테니까 지금 이 매물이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거래소 올릴 테니까 지금 이거를 구매를 하고 플러스 알파로 얼마를 줘라. 이런 식으로 거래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거래소에 있는 전설 아이템을 구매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좀 더 신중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진짜 만약에 내가 이거를 미감정 아이템을 확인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인이 돼버리잖아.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내가 거래소에 올렸어? 근데 그걸 그 사람이 샀어요. 그러면 그 중간 과정에서 랜덤하게 바뀐다라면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진짜 그냥 그대로 옮겨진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 문제가 되는 거죠. 구매를 하는 사람은 이게 랜덤으로 나올 줄 알고 설레는 마음에 구매를 했는데, 판 사람은 이게 구린 룬이라는 걸 알고 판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만약에 그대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또 현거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악용할 여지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다음 패치 노트에 뭐 어떤 식으로 이야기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기다렸다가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